사람인.
이번 상반기 매출이 작년에 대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점심시간은 호랑이 기운이다.
자, 그래서 마케팅팀에서는 지금 어떤 전략을 세우고 있나요?
아, 네. 네, 이번 저희 온라인 마케팅 팀에서는 하반기 매출 상승을 위해서 방문자 수 목표를 위해서 바이럴 마케팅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키우고 있는 모닝것이라는 블로그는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밥 안 먹었어?
어?
기운내. 점심시간이야.
이야! 점심시간! Oh, yeah! 예! 예!
내놔. 내놔. 아, 기운이 솟냐? 빨리 내놔. 야, 빨리 내놔.